국내 최초 세계 세 번째로 문을 연 전기선박 육상시험소. 전기선박의 건조기간 단축, 기술 수입 대체 및 지역경제 활성화로 지금까지 총 오천억 원의 경제적 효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전기선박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아 친환경적이며 연료 비용 또한 절감되어 조선산업의 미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국방산업에서 빼놓을 수 없는 대표적 전기선박인 잠수함은 수중에서 운행해야 하기 때문에 전기추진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전기선박은 차세대 구축함과 한국형 항공모함을 비롯해 민간 선박에도 속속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미 유럽에서는 연안을 오가는 차도선의 전기 선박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기 선박은 추진 시스템이 선박 하부에 장착되므로 건조된 후 큰 고장이 발생하면 선박을 해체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잠수함은 바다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기 추진 시스템을 장착하기 전 육상에서의 통합 성능 시험 절차가 매우 중요합니다. 결국 세계적 수준의 전기선박 육상시험소의 존재 여부가 그 나라 해양 방위 산업의 경쟁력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셈입니다. 이에 이천십삼 년 경상남도와 창원시, 한국전기연구원, 방위사업청 등이 협력하여 전기선박 육상시험소 건립을 추진했고, 이 년 만인 이천십오 년에 준공, 그리고 이천이십 년까지 총 연구비 구백구십억 원 규모 스물다섯 개 관련 연구과제를 수행했습니다. 최근에는 전기추진 체계 기반 수상 전투함의 첨단화를 위해 합동참모본부 및 해군을 포함한 국방기관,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등 세계적 조선업체들과 엠오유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전기선박 육상시험소에서는 국내 최초 독자적으로 설계한 삼천 톤급 잠수함 도산 안창호함의 건조를 포함해 전기선박 분야 사백여 개 항목에 대한 시험을 수행했습니다. 시험 과정에서 백구십이 건의 개선 보완 사항을 도출해 건조기간 단축 삼백육십팔 일, 건조기간 단축 효과 및 전력화 지연 손실비용 절감 효과 사천칠백억여 원을 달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삼십삼 년까지 관련 산업 성장으로 인한 창원 지역 기업들의 매출 기대 효과는 무려 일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 밖에 전기선박 관련 산업 알앤디 및 생산기지 선정, 차세대 전기에너지 산업 중심지로의 도약, 지역기업 사업 참여에 따른 경제 활성화 등의 간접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전기연구원은 국방 분야를 넘어 연안을 오가는 차도선 및 여객선 분야까지 전기선박의 기술 개발을 확대해 미래 전기선박 시대를 주도해 나갈 것입니다.
한국전기연구원.